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네.
여행은 눈을 감고도 할 수 있어야 여행입니다. 저는 대만을 추천합니다.
음식이 진짜 맛있잖아요.
중화권 요리 일주일에 두 번은 먹지 않나요, 저희? 대만이 우리나라랑 닮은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거의 평행이란, 평행이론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가족 여행으로 엄청 하죠. 저도 가족 여행으로 갔다 왔어요.
저도 가족여행을 갔다 왔어요.
어.
중국의 느낌과 일본의 느낌이 같이 있다고 그때 했던 것
섞여 있는.
맞습니다.
같아요.
음.
대만 항공권과 숙소 예약은
이미 하셨나요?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라는 거예요.
네.
아, 순식간에 끝난다.
어.
한 번에 그냥 해결할 수 있다. 인정? 어, 인정. 자, 일일 에?
전혀 안 짜셨잖아요. 전혀 계획을 안 짜셨잖아요.
아니, 저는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요. 일일 계획은 자유롭게 맡기겠다.
아, 자유롭게 맡기고.
제가 하는 것은 딱 첫째 날 저녁만 먹고 나머지 날 항상
아.
아,
어, 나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아니 근데
생존할 수 있는 항공권하고 숙박은 일단 해줄 테니까 거기서 이제 왜 나 자유롭게
어, 그 외에는?
그럼요.
즐겨라.